상표에서 이목을 끌만한, 결국에는 이목이라는 얘기는 눈으로 봐야 한다, 보게 만든다, 눈으로 보게 만든다라고 할 때 이런 방법이 하나 있을 거고, 텍스트로 눈에 띄게 만든다, 두 번째 이게 있을 거고, 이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이미지로 눈에 띄게 만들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 이미지를 가지고 내가 사람들이 어 이거 상세페이지 보다가 이미지에 집중시키고 싶어 라고 한다면 지아이에프 이미지를 사용한다, 색상 대비를 이용해서 만든다, 요 정-, 요 정도가 있겠죠? 요 정도가 가장 우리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눈으로 보게 만드는 방법이겠죠? 그러니까 텍스트라고 하면 텍스트는 결국 단어 선택으로 보게 만듦, 문장 색상으로 보게 만듦 이겠죠. 네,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그 사람들이 이제 눈으로 보는 이것들을 관찰했을 때 이거를 두 가지를 섞어야 돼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이미지를 우리가 보는 것과 텍스트를 보는 것, 그리고 이미지 안에 텍스트를 보는 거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거든요. 여러분들 뭔가 이제 상세 페이지를 다른 상세 페이지에 가서 이제 보다 보면 알 거야. 나도 이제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뭘 보나라고 하면, 여러분들 상세 페이지 만들 때 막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. 블로그 형식으로 쓰라고 이렇게 하면 결국 이렇게 하라고 하잖아요. 이미지 넣고 글 넣고, 그죠? 이미지 넣고 글 넣고, 또 이미지 넣고 글 넣고 이렇게 하라고. 근데 이렇게 쓰면 솔직히 글을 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안 봐요. 그냥 상세 페이지 보는데 뭐로 굳이 그려봐요. 이 그림이 쫙 다 나와 있는데 굳이 글 안 보고 그림만 쫙 보고 넘어갈 거란 말이에요. 그렇다고 해서 상세 페이지에 있는 글이 막 에스이오에 걸려가지고 검색이 잘 돼서 아니면 뭐 상단에 노출된다거나 그럴 거냐라고 하면 그것도 실질적으로는 기대하기 어려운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, 그게 안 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게 글을 쓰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이렇게 돼버리면 글을 써야 되는데 글을 써야 될 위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미지 안에다 글씨를 쓴단 말이에요. 근데 이미지 안에다 글씨를 쓸 때도 이미지에 글을 쓰는 것을 추천하는데, 문제는 그 속에 내용을 적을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정보를 막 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너무 장황하게 적어요. 장황하게 적으면 또 안 봐요. 그 텍스트에 막 자잘한 글씨를 막 장황하게 막 두 줄, 세 줄, 네 줄 막 써놓고 누가 읽고 앉아있어요. 또 안 보지. 그러면 결국엔 어떻게 해야 되냐? 최대한 함축, 되게 짧은, 짧은 문장, 스무 자 안쪽, 열 몇 자 정도, 그 정도로 줄여가지고 이미지에다 글씨를 박으라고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어렵죠. 한 문장으로 줄여갖고 넣어야 돼요. 이런 작업들을 하셔야 돼요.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 어떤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되냐면, 내가 이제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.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막 이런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라고 하면, 이 제품을 어쨌든 사람들은 상세 페이지를 본다는 얘기는 뭘 보기 위해서 들어오냐? 결국 이미지를 보기 위해서 들어와요. 그리고 상세 페이지 하단 내려가서 리뷰를 보기 위해서 상세 페이지를 누르는 거고, 왜냐면 기본적으로 밖에서도 대표 이미지랑 대표 이미지, 썸네일이라고 말하는 그 대표 이미지랑 가격은 밖에 보이잖아요. 이미 이게 뭐 옵션이 많아가지고 가격이 막 변동되는 거야 이런 게 아니면 이미 제품에 대한 대표 이미지랑 가격을 보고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봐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실제 구매할 때 상세 페이지 어떤 부분을 보나, 그러니까 내가 실제 상품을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. 구매할 때.
구매하는 과정에서 어, 난 이런 것들을 보는구나 라고 한다면 그 부분들을 적어도 상세 페이지에 내가 만들어 줄 수 있으면 사람들이 내 상세 페이지에 들어와서 보고 싶은 부분을 볼 거 아니에요. 보고 싶은 부분을 볼 때 설명이 짧게 빡 강조돼서 나와 있으면 그 강조된 단어를 딱 볼 것이고, 그러면 기억하겠죠. 아, 이 부분은 이런 설명이구나 라는 것들이 보일 거니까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상세 페이지를 기본적으로 만들고 구성하시는 게 좋죠.